어찌 보면 간단할지 모르겠는데 뭐 개인적으로는 치환 중에 좀 복잡하지 않나, 개념적으로는 수능에 나올 만한 정도 그런 느낌. 일단 뭐 그림은 왼쪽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small 에프엑스에 대한 힌트가 두 종류가 나와 있는데 영, 일에서 증가하는 에프엑스를 그려볼 텐데 그냥 에프엑스 적분한 거랑 절대값 씌운 거랑 값이 다르다라는 거 보면 항상 떠 있거나 항상 아래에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뚫고 지나가는 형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영이고 일이라고 보면 에프엑스가 원래는 한 이런 정도 에서 절대값을 씌워보면 이 부분이 꺾여서 이런 형태로 생겼을 것 같아요. 절대값 에프엑스다. 자, 여기 넓이를 에스투라고 하고 여기를 에스원이라고 하면 실제 넓이는 여기는 에스원이지만 만약에 적분했을 때 이라는 결과치는 마이너스 에스원, 마이너스 에스원 더하기 에스투가 이라는 이야기인 거고 절대값은 둘을 더했을 때죠. 에스원 더하기 에스투는 이 루트 이가 된다. 이까지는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자, 연립해 보면 더하면 에스원 없어지고 나누면 에스투는 루트 이 더하기 일, 에스원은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되고 에스투는 루트 이 더하기 일이 되겠다. 자, 그 다음부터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라지에 대한 정의가 있습니다. large 에프엑스는 자, 영에서부터 x까지 그림 자체는 어느 정도 이해가 됩니다. 요렇게 생겼을 것이다. 요런 부분에 대한 적분되는 그런 어떤 함수인데 여기 꺾이는 부분을 k라고 두고 좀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 k다. 그런데 이거를 우리는 에프엑스식을 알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k 기준으로 뭐 왼쪽 오른쪽 식으로 변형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 보이기 때문에 음, 최대한 개념을 유지하는 상황으로 식을 한번 끌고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구해야 될 식이 뭐냐 그러면 영에서 일까지 large 에프엑스의 디엑스다. 자, 여기에서 만약에 large 에프엑스를 치환을 한다면 어떤 형태가 될까? large 에프엑스를 t로 치환을, 치환을 한번 해보자 라는 거죠. 그러면 이 자리에다가 t를 넣는 것까지는 문제가 아닌데 디엑스를 디티로 바꾸어줘야 되죠. 그러려면 이 부분을 양쪽을 미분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 그래서 t를 먼저, 어, t를 먼저 미분을 해보면 디티는 large를 전체를 미분하고 나서 디엑스를 달아주는 이런 형태일 텐데 이 부분을 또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까라는 거죠. large를 미분하면 절대값 small이 튀어나올 거는 알겠어. 그렇다면 이 부분이 이 다음 식을 절대값의 small fx 곱하기 디엑스다 라고 두는 것까지는 해볼 만한 것 같아요. 생각 자체가. 자, 그렇다면 절대값이 음, 우리가 만약에 에프엑스를 이런 형태로 생각을 했다 그러면 k의 왼쪽 부분에서는 음수인 형태가 되고 이 부분을 영에서부터 x가 k까지는 음수 영역이니까 마이너스 에프엑스다 라고, 그 다음에 k에서부터 일까지는 플러스 에프엑스다 라는 형태로 분리해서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디엑스도 적어줘야 되겠죠. 이게 뭘 의미하느냐면 치환을 했을 때 dt 자리에다가 구간마다 적어줄 내용이 조금 다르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제 이런 사실에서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부분을 자, integral 영에서 일 large, 자, 치환을 해보면 영에서 k까지는 어, 일단 요렇게 한 번 더 적고 갈게요. large에다가 x의 디엑스다 더하기 integral k에서 일까지 small large다.
영에서 k까지는 얘를 얘를 치환을 하게 되니까 영에서 k까지는 dt 대신에 small f dx가 뭐로 바뀌어주면 되겠다? 마이너스가 넘어간 마이너스 dt가 되어주면 되는 거죠. 얘랑 얘랑 얘가 같이 됐고 사라져주는 굉장히 좋은 형태로. 아, 이래서 치환을 하는 거구나. 눈에 잘 안 보이죠. 이 식 전체를 치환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이 경우에서는 얘는 t로 바뀔 겁니다. 그래서 integral에 여기는 t로 바뀌고요. fx dx가 마이너스 dt로 바뀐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음, 이 부분에서는 k에서 일까지는 dt 대신에 그냥 small dx였으니까 얘랑 얘가 그냥 dt로만 바뀌고 얘는 t로만 바꿔주면 되죠. 그래서 여기는 t에 dt가 되는 형태로 바뀝니다. 이제 문제는 경계인데 경계는 어떻게 될까? 어, x가 영이 되면 볼까요? x가 영이 되면 이 부분에다가 이 부분에다가 x에 영을 하면 t 자리에는 뭐를 여기에다 영 대입하니까 적을 게 없죠. 우린 숫자를 모릅니다. 그러니까 t 대신에 x에 영 하면 그냥 large f 제로라고 적을 수밖에 없는 거고, 그 다음에 large f의 k 알지를 못하니까요. 여기도 large의 에프케이에 여기 large 에프 일이다. 일단 이렇게 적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알지를 못해서 노란색으로 적었는데 잘 생각을 한번 해보면 에스원의 의미가 뭘까요? 여기서부터 large, large는 large의 의미가 뭐냐 그러면 음, 영에서부터 절대값을 적분한 거죠. 그럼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large 에프 제로는 이 부분은 여기에 영 대입하니까 얘는 고민 안 하고 그냥 영인 거 알겠습니다. K는 어떨까? 여기에서부터 절대값을 적분한 게 K니까 영에서부터 K까지 적분하게 된다라는 것은 에스원의 양의 에스원 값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양의 에스원 값이 K까지 절대값 에프엑스를 적분한 값이다. 그렇다면 에스원이니까 얘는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그러면 하는 김에 음, large 에프 원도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large 에프 원은요, 잘 보시면 여기서부터 이까지 절대값을 적분한 값이니까 뭐라고 볼 수 있습니까? 에스 원이랑 에스 투를 둘이 더한 거가 되겠죠. 그래서 얘 값은 둘을 더하니까 이 루트 이가 된다라는 거죠. 아, 그렇다면 여기 노란색으로 적은 게 실제로는 숫자로 바꿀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에프 제로, large 제로는 영, 루트 이 마이너스의 일, 그 다음에 뭐 마이너스는 앞으로 보내고 그냥 t 디티라고 적을게요. t의 디티다 더하기 k가 루트 이 마이너스의 일, 에프 원은 이 루트의 이, t의 디티다. 이제는 적분할 수 있는 형태고 상수이기 때문에 혹시 또 계산해야 될지 모르니까 옆으로 적을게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t의 제곱 영에서 루트 이 마이너스의 일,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제곱하면 삼 마이너스 이 루트겠네요. 삼 마이너스 이 루트의 이 더하기 제곱하면 팔, 이분의 일 하니까 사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역시나 삼 마이너스의 이 루트이다. 그러면 둘이 똑같으니까 없어지고 사는 일 더하기 이 루트 이. 괄호 풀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음, 답은 사 번. 뭔가 복잡하지만 좀 깔끔하죠. 이것도 라지를 왜, 왜 치환을 해야 되는가, 얘가 됐고 사라진다라는 사실은 어, 쉽게 떠올리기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연습이 좀 필요할 것 같고. 칠십삼은 이렇게 마무리할게요.